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아이가 자동차에 부딪힌 상황입니다. 함께 보시죠. 어? 어 뭐야?
아!
괜찮아? 어디 다쳤니?
모르겠어요. 그냥 다 아파요.
부모님 번호가 어떻게 되니? 일단 부모님께 연락부터 하자.
오, 철수야 괜찮니? 어디 아픈 데 없어? 아빠, 그냥 나 아파요. 애가 아프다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아니, 제가 부딪히려고 한 게 아니라 아이가 제 차에 달려와서 부딪힌 거예요. 블랙박스 보실래요? 어? 왜 안 찍혔지?
지금 증거도 없으면서 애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따위로 말하세요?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네. 경찰 불러요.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제가 고의를 잘 들었다니까요? 운전자가 억울한 상황이지만 증거가 없어 자신의 억울함을 증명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저장되지 않은 공간을 복구하는 인공지능 기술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 기술은 convolution과 인공신경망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과정은 세 가지 스텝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영상에 등장하는 물체들을 인식합니다. Convolution 필터를 이용해 사진의 윤곽선들을 알아내어 윤곽선 주변의 박스를 구성하고 박스 내 픽셀들을 분류해 어느 물체인지 파악합니다. 두 번째, 물체의 관절 위치를 파악한 후 관절을 연결하여 물체를 모식화합니다. 이를 통해 각 간선들이 이루는 각도를 계산합니다. 특정 순간에서의 각도들은 이전 프레임들의 각도에 영향을 받습니다. 관절들의 위치에 따라 서로 영향을 주는 정도가 다르므로 각 가중치들을 학습한 neural network를 통해 새로운 각도들을 예측합니다.
이를 앞선 사고 상황에 사용하면 차량에 가려진 아이의 움직임을 부딪히기 전 움직임을 통해 유추해낼 수 있어 법적인 증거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공지능의 공간 복원 기술을 이용하여 블랙박스가 찍지 못한 공간을 복구함으로써 운전자는 자신의 억울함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교통사고 발생 시 운전자의 과실 책임이 불가피하지만 억울함을 증명함으로써 운전자의 과실 책임 비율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기술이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결정적인 해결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프로야구에서는 이 기술이 적용될 수 있을 것 같네요. 프로야구에서는 비디오 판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비디오 판독을 하더라도 애매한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수비수의 글러브가 베이스와 타자의 손을 모두 가려 타자가 베이스를 먼저 터치했는지 수비수가 공을 먼저 잡았는지 애매한 경우입니다. 하지만 앞서 소개한 인공지능을 통해 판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정찰을 목적으로 한 드론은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지만 카메라로 볼 수 있는 각도는 한계가 있어 드론이 회전하여 모든 공간을 탐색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 방법으로는 모든 공간을 동시에 볼 수 없는데요. 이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면 모든 공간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인공지능 기술은 실생활에서 매우 유용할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증거를 생성할 수 있으므로 현대사회에서 꼭 필요한 기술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